자, 이십오 시즌의 롯데자이언츠는 제 기준으로 앞으로 지속적인 가을 야구를 가기 위한 기반을 마련한 시즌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시즌 거의 뭐 마지막까지 삼 위를 차지했다가 가을 야구를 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그 과정 속에서 많은 선수들이 부상을 당하기도 했지만 거기를 메꿔주는 대체 선발급이 거의 주전 같은 파괴력 있는 모습을 너무나 보여주었기 때문에 앞으로 롯데자이언츠의 미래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밝다고 생각하는데요. 거기에 또 다른 포지션에 하나가 있죠. 내야는 제가 어느 정도 교통정리를 한 것 같은데 이제 문제는 뭐죠? 중견수가 버티고 있는 외야 자리죠. 그 중견수 자리에 사실 요 이렇게 손호영 선수가 유틸리티 플레이어에 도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과연 어떨지 한번 영상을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호영 선수가 유틸리티에 도전하고 있어요. 심지어 중견수로 선발 출전하고 있죠. 자, 일단 김태형 감독님이 박찬영을 삼 루수로 투입하느라, 그리고 박찬영을 뭐 내야 전 포지션 수비 연습을 시키고 있다는 인터뷰도 있었는데요. 박찬영 선수가 워낙 타격에서 어, 좀 뭐랄까? 말도 안 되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박찬영 선수를 더 아무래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거기에 하, 이 손호영 선수가 잠시 외야수로 쓴 거죠. 그러면서 손호영은 먼저 롯데 코칭 스태프에게 외야 수비 테스트를 받고 싶다고 요청을 한 거예요. 이거는 외야수를 손호영이 스스로 원한 겁니다. 외야수로 나서면서 멀티 포지션을 하게 되면 한 경기라도 더 나갈 수 있다. 그래서 이번 폴리그를 집중해서 치렀다고 밝혔어요. 자, 일단 손호영 선수가 사실 이 년간 롯데의 주전 삼 루수였죠. 엘지에서 롯데로 이적을 한 이 손호영 선수가 무려 이십사 시즌에는 백이 경기, 타율 삼 할 일 푼 칠 리, 홈런 열여덟 개, 칠십팔 타점을 기록하면서 윤나공황 손 이렇게까지 만들어 버렸는데요. 올 시즌은 부상도 있었고 정말 성적이 좋지 않았죠. 거기에 내년에는 이천십팔 년 롯데 일 차 지명, 무려 이대호의 후계자로 불리면서 어, 퓨처스리그 홈런을 스물일곱 개나 친 한동희 선수가 삼 루로 오기에 삼 루는 사실상 자리가, 어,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 상황. 그래서 손호영이 줄어든 입지 속에서 살 길을 찾기 위해 중견수 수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올 시즌 이 롯데의 외야 더블유에이알을 제가 잡아낸 건데, 레이예스 윤동희라는 너무나 완벽한 좌익수 우익수가 있는 반면 이 중견수 자리는 사실 이제 뭐 라이더 삼형제라고 하죠. 김동혁, 장두성, 황성빈 요 세 선수가 있는데요. 요 세 선수를 오늘 완벽하게 분석을 해야겠죠. 이 손호영 선수가 중견수를 볼 수밖에 없는 건 레이예스와 윤동희가 있는 이 자리를 손호영이 들어가는 건 물론 들어갈 수는 있겠으나, 왜냐하면 이 선수들이 백사십사 경기 모두 수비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 자리에 들어가겠지만 더 원하는 거는 중견수 자리라서 아마 중견수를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세 선수가 더 이를 갈고 열심히 하는, 어떻게 보면 선의의 경쟁을 치르게 되겠죠. 그런데 이 세 선수는 너무나 비슷하면서도 다른 부분이 있어서 제가 그걸 아주 디테일하게 분석할 텐데요. 일단 지표상으로 보기엔 김동혁, 장두성은 수비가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근데 황성빈은 수비가 안 좋죠. 그래서 올 시즌 수비가 안 좋으니까 공격 더블유에이알은 황성빈이 제일 높은데 수비가 나쁘다 보니 합친 더블유에이알이 황성빈이 가장 낮았죠. 세 선수 중에. 그래서 이 손호영 선수가 요 중견수 자리로 들어가는 게, 어, 롯데 팬들이 가장 원하는 이십사 시즌의 손호영 타격을 가지고 중견수에 들어간다. 이러면 대박인 거죠. 자, 그런데 이십사 시즌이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은 게 황성빈 선수도 이 점 사일의 더블유에이알을 기록했고요. 무려 공격 더블유에이알이 이 점 오삼이었습니다. 이 당시 손호영 선수도 굉장히 훌륭한 더블유에이알을 기록했는데 황성빈도 그에 못지않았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둘 중에 누가 완벽한 중견수가 될지는 아직 모른다가 사실은 정답에 가깝겠죠. 그리고 황성빈 선수는 이때도 어, 수비가 안 좋았어요. 자, 그럼 윤동희가 중견수 보고 뭐 손호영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냐, 우익수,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윤동희의 중견수는 정말 매우 결사 반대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타율 한번 이렇게 가볍게 또 살펴보면은 장두성 선수가 어쨌든 김동혁 선수가 출루가 기가 막히죠. 출루율이 삼 할 칠 푼 삼 리인데 타율은 이 할 이 푼 오 리밖에 안 돼요. 장두성 선수는 타율은 이 할 육 푼 일 리인데 출루율은 뭐 김동혁 선수보다 낮고, 이 황성빈 선수의 이십사 시즌은 타율과 출루율이 너무나 끝내줬기 때문에 요거를 기대하는 오피에스가 팔이 넘었거든요. 영 점 팔일이. 그러니까 요거를 기대하면 당연히 황성빈 선수가 고점이 제일 높은 상황이라고 봐야겠죠. 황성빈 선수가 그런데 일단 우투 좌타에 천구백구십칠 년생으로 세 선수 중에 나이가 제일 많다. 하지만 어마어마한 특징이 있다. 뭐냐? 도루를 끝내주게 잘한다. 황성빈 선수는 그래서 출루를 하게 되면은 경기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큽니다. 투지 넘치고 파이팅 넘치는 플레이, 마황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인데 타격, 이 다른 팀에서 느끼는 압박감이 엄청 커요. 황성빈 선수가 이 루상에 있으면은요. 물론 타율도 이십사 시즌에 무려 삼 할 이 푼, 출루율도 삼 할 칠 푼 오 리나 됐었죠. 이십오 시즌은 낮았고요. 자, 장두성 선수도 천구백구십구 년생으로 나이는 이제 두 살 차이예요.
아주 어린 건 아니고 똑같이 우투 좌타에 키는 조금 더 크죠. 그래서 피지컬적인 측면으로는 뭐 거의 비슷해요. 키 작고 이제 어 단거리 유형의 타자. 그리고 도루도 열네 개, 열일곱 개를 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황성빈 선수가 도루를 훨씬 더 잘하기는 하죠. 근데 장두성 선수가 어쨌든 올 시즌에 너무 이 할 육 푼 일 리에 출루율도 삼 할 삼 푼 일 리로 올 시즌 기준으로 타격은 황성빈 선수가 좋으니 아직 보여준 건 높지 않지만, 게다가 장두성 선수가 수비가 좋은 거는 말할 것도 없어요. 중견수 수비는 끝내줍니다. 장두성 선수가. 그러니까 수비에서는 장두성이 확실히 앞서 있다. 자, 그렇게 되면 김동혁 선수가 저는 궁금한데요. 이천 년생으로 또 나이가 한 살 차이로 더 어려요. 근데 김동혁 선수가 지금 보시면 퓨처스 리그에서 올 시즌 갑자기 삼 할 삼 푼 육 리에 출루율이 사 할 팔 푼 일 리입니다. 도루는 그렇게 잘하진 않아요. 그런데 수비도 잘하고요. 출, 그 퓨처스의 출루율 사 할 팔 푼 일 리를 올 시즌 이 일 군에서 그대로 삼 할 칠 푼 삼 리의 출루율로 보여주면서 출루율이 높다라는 거. 그렇다는 얘기는 구 번 타자로 굉장히 적합하다는 얘기죠. 리그 구 번에서 일, 이 번으로 이어주는, 그러니까 출루율이라는 것 자체는 어쨌든 팀의 공격 생산성을 이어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세 선수가 비슷한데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어쨌든 이 황성빈 선수는 수비가 계속 안 좋다. 그런데 고점이 되게 높았다. 오피에스가 영 점 팔을 넘을 만큼. 그런데 나머지 두 선수 지금 오피에스가 영 점 사이육, 영 점 육삼영, 영 점 육이칠, 영 점 육육오로 그다지 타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수비는 또 장두성 선수 그리고 김동혁 선수가 너무 좋다. 그러니까 김동혁 선수, 장두성 선수의 매력은 뭐냐면 수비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요 장두성 선수는 어쨌든 도루를 <laughs> 김동혁 선수보다 잘하고, 김동혁 선수는 일잔 한 시즌이지만 출루가 좋았다. 근데 두 선수 다 한 시즌만 보여줬다는 거. 이게 상수로 보기에 약간 어렵다는 거죠. 어쨌든 수비는 두 선수 다 끝내준다. 올 시즌 보여준 거는. 그러면서 이제 아주 디테일하게 들어갈 텐데요. 자, 황성빈 선수는 일단 몸이 먼저 기울죠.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일단 일 루로 뛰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 낮은 공, 슬라이더, 포크볼의 피안타율이 일 할 칠 푼, 일 할 일 푼 일 리밖에 안 돼요. 이 안타율이. 대신 이제 갖다 맞추는 능력이 뛰어나니까 포심, 커터, 슬라, 그 체인지업 이런 거는 그냥 툭 갖다 맞추고 일 루로 뛰어나가죠. 이런 능력이 좀 있는 반면에 삼진도 그래서 제일 적게 당해요. 어쨌든 인플레이 타구를 많이 만드는 거죠. 왜냐? 일단 맞추니까. 대신 볼넷을 정말 못 오는 애입니다. 그래서 볼삼비가 상당히 안 좋은 게 또 황성빈 선수예요. 지금 보시면 삼진은 올 시즌이 굉장히 안 좋은데도 십육 점 팔. 그런데 출루가 좋은 장두성, 김동혁 선수는 삼진을 좀 많이 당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인플레이 타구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에서는 황성빈 선수가 훨씬 나아요. 발도 빠르니까 솔직히 더블 플레이 확률도 거의 없죠.
대신 이 출루율, 그래서 확실히 볼넷은 또 기, 기가 막히게 김동혁 선수가 십오 점 팔 퍼센트로 지금 황성빈, 장두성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볼넷을 많이 얻어내죠. 그렇죠? 그러는 대신에 이 안타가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이 다 아주 나빠요. 커브 일 할 사 푼 삼 리, 슬라이더 없고 체인지업 일 할 칠 푼 육. 이 얘기는 뭐냐? 골라 나가겠다는 거지 치겠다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적극적이지는 못하죠. 그 중간 지점이 바로 어, 장두성 선수 이 할 사 푼 일 리, 포심 이 할 사 푼 일 리, 슬라이더 이 할 삼 푼 팔 리, 체인지업 이 할 육 푼 삼 리, 포크볼 사 할 오 푼 오 리. 그러니까 세 선수가 너무나 다르다는 거죠. 그러면서 또 요렇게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면은 이 황성빈 선수는 스트라이크 바깥의 공을 참지 못해요. 스트라이크 바깥의 공의 이 스윙률이 일단 너무 많습니다. 삼십팔 점 칠로. 근데 장두성 선수 이십구 점 팔, 그리고 김동혁 선수 이십일 점 이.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타입이 보이죠? 세 선수가 기가 막힌 타입이에요. 그래서 대신 컨택률은 또 황동, 황성빈 선수가 제일 높고, 투 스트라이크 이후의 삼진율도 황성빈 선수는 십육 퍼센트인데 장두성 이십일 점 오, 김동혁 이십삼 점 이. 그 얘기는 뭐냐? 투 스트라이크 이후라도 어, 황성빈은 못 참고 일단 친다. 그리고 김동혁 선수는 어, 그거를 골라내다가 삼진도 당한다. 이런 느낌. 그러면서 스윙, 이 스윙, 이 스윙 자체가 애초에 황성빈 선수는 오십일 퍼센트인데 어, 장두성 선수는, 아니, 김동혁 선수는 삼십팔 점 일이죠. 대신 헛스윙률이 적죠, 황성빈 선수가. 근데 다 비슷하다는 거 이해되시죠? 이렇게? 근데 그러면 손호영 선수가 이렇게 중견수를 차지하면 참 좋은데, 특히 요 공격 더블유에이알 삼 점 영사를 기록했던 롯데에서의 이십사 시즌이죠. 타율 삼 할 일 푼 팔 리, 출루율 삼 할 오 푼 육 리, 장타율이 무려 오 할 사 푼, 홈런을 열여덟 개나 쳤으니까 오피에스가 영 점 팔구육으로 구에 가까운 이 공격력을 가지고 중견수에 들어가면 그야말로 best of best죠. 그러면 황성빈은 대주자로 도루하고 장두성은 수비하고 김동혁도 있고 이러니까 정말 best of best인데, 그렇게 말처럼 쉬우면 모든 구단이 다 하고 있겠죠. 네. 자, 윤동희 선수 자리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굳이 갈 이유가 그 어디에도 없다. 윤동희 선수는 어, 중견수로 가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다. 지금 어쨌든 윤동희 선수는 이 수비보다는 타격에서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심지어 우익수 수비도 굉장히 잘하죠. 그러니까 윤동희 선수는 그냥 건드리지 마라. 괜히 이거 건드렸다가 윤동희의 타격을 잃어버리는 순간 롯데는 난리가 난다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황성빈, 장두성, 김동혁, 제 결론입니다. 너무나 비슷한 스타일이에요. 황성빈이 타격과 잠재력, 그리고 도루 부분, 이 잠재력이라는 건 보여줬다는 거죠. 도루 부분에서 타격 잠재력과 도루 부분에서 장두성, 김동혁에 비해 앞서 있어요.
그런데 장두성 선수가 수비가 너무 좋고요. 김동혁 선수의 출루율은 좀 궁금할 정도입니다. 이 선수가 왜냐하면 정말 기회를 많이 받지 않았는데 오자마자 이렇게 잘하니까. 세 명 다 일 번 타자는 아니고요. 구 번 타자 스타일이에요. 따라서 황성빈이 이십사 시즌 타격을 하고 장두성이 수비를 하는 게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입니다. 이십육 시즌에 제 기준이요. 자, 그런데 손호영이 갑자기 만화처럼 중견수 수비가 돼요. 중견수 수비가. 그러면 그리고 이십사 시즌 타격을 그대로 가지고 손호영이 중견수로 가요. 이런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진다면 손호영이 중견수죠. 그때는 황성빈 선수가 대주자, 장두성 선수는 트레이드를 하는 게 베스트다. 왜냐? 수비가 좋은 김동혁이 있고 출루가 가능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장두성 선수가 딱 중간이거든요. 황성빈, 장두성, 김동혁의 딱 가운데 지점이에요. 그러면 저는 어쨌든 황성빈 선수를 롯데 팬들이 굉장히 화나고 욕하는 분들도 많지만 저는 황성빈의 그 경기의 지배력, 경기에 미치는 영향력, 그리고 미친 주루, 이거는 무조건 가지고 가야 된다. 황성빈은 트레이드하면 안 된다. 만약에 가을 야구를 간다라면 대주자의 황성빈 무시무시하거든요. 그러면서 이게 베스트다. 그런데 수비가 어느 정도인지 손호영 선수의 수비 절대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시즌은 어떻게 되는 거냐? 롯데 입장에서는 중견수가 확인이 필요한 시기다. 당장 내년 시즌에 가을 야구를 가면 롯데가 정말 오랜만에 가을 야구를 가는 거잖아요. 그런 중요한 시기에 저는 도전을 일단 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손호영 선수가 갑자기 개막 전부터 중견수로 들어간다. 이거는 너무 도전이고 변수보다는 상수를 늘려야 돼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잖아요. 데이비슨 상수 십 승 투수 데이비슨 교체했다가 난리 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야구 팬들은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렇게 하면 되겠지 말할 수 있지만 그런 너무나 급격한 변수는 만들 수 없어요. 구단 입장에서. 그래서 오 강 가능성이 보이는 롯데의 개막 초기가 가장 복잡할 것으로 여겨지는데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롯데 팬들의 생각, 여러분들의 생각 궁금하니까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